이리와. 우리 뿡뿡이. 뿌뿌 뿌. 코끼리는 뿌 하고 울지요. 오, 나이스, 좋아. 도망가서 괜찮아, 괜찮아. 도망갔어. 맘모스 잡을 수 있는데 존나 세요. 안 건드는 게 나아 차라리. 이런 같은 얘는 안 건드는 게 나아 차라리. 뭐야 자꾸. 뭐가 자꾸 알림이 뜨는 거지? 뿌뿌 뿌 뿌. 나이스. 자, 가자 가자 가자. 날려버려 그냥. 뿌뿌 뿌뿌. 날라갔다는. 좋습니다. 가장 센 애? 가장 센 애가 일단 요 밑에 3명인데 매머드도 2급인 것 같아요. 아주 무식하거든요. 그냥 날려버리거든. 아, 여기 완전 왼자족 촌이네. 가다 밟히는 게 왼자족이네. 아무것도 못하고 날아가 버렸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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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식. 네가 감히? 여기 연기가 있는 거 보니까 저쪽에 성체가 있나 보네. 밀어버리자 그래 이걸로. 뭔 게임이야. 재밌는 게임이야. 아유, 원숭이도 안 밟아도 되는데. 아, 못타고 가나? 완전 절벽이네. 와, 너무 큰데 이거? 돌아가면 될라나? 일단은 매머드 탄 김에 매머드를 활용해보고 안 죽으면은 잠입해서 잡는 거를 한번 각을 재볼게요. 와, 완전 큰 마을이다. 이거 깨기 힘들겠는데? 너무 큰데 규모가? 똑똑 매머드 왔습니다. 뾰뾰.
뽀뽀. 뽀뽀. 또 어딨어? 내 원격은 내가 만든다. 너는 그냥 가까이 있는 애들 그냥 죽여버려 그냥. 아, 생각보다 여러분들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좋지 않은데? 적들이 안 보여요. 다 위쪽에 있나봐. 뿌뿌 뿌뿌. 밟았나? 아이, 실속이 없어. 애들이 안 보여. 저쪽에 있다. 올라가자. 들어가, 들어가. 아우! 야, 맘모스 죽어버렸어? 어이, 죽어버렸네. 마사카. 조졌다. 아, 조졌다, 조졌다. 아하. 어! 어우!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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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제가 보스인 것 같은데? 쟤만 잡으면 되거든? 쟤 보스네, 쟤 보스네. 우리 고양이 죽였네. 머리! 오, 왜 이렇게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오, 참 개비싼 건데, 이거? 오, 제발. 오, 제발, 잘못 왔다. 진짜 잘못 왔다. 아, 진짜 잘못 왔다, 이거. 아, 나 이따가 여러분들 왠지 이건 죽을 것 같고, 전략을 바꿔볼게요. 잠입하는 게 낫겠다. 멀리서 활로 좀 딜 좀 넣은 다음에. 아우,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자꾸. 보이지도 않네. 저긴가? 창 날리는 게 저 위인가? 저 위쪽인가? 아, 내 활은 저기까지 안 가. 장궁 해봐야겠다, 장궁. 오케이! 장궁 저기까지 가네. 죄송합니다. 봐주세요. 잠깐만요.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하면은. 하나하나 하면은. 아, 나무잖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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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쉣! 어우 쉣! 어우 쉣! 몽둥이를 바꾸자. 양손 몽둥이를 바꿀게요. 어우씨, 뭐만 하면 불이 붙고 씨. 여기 있는 애들 잡고 갈게요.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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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새끼야. 잠깐만, 나 체중 채우고 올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쏘지마 쏘지마. 아우씨. 가자 가자. 빠세! 빠세! 어우, 자꾸 불 붙이지 마. 따갑다고. 안되겠다. 아이. 안되겠다. 여러분들 전략을 좀 바꿔볼게요. 너무 무식한 전략이었고 아까는 매머드는. 아이, 괜히 이거 화살만 날렸네. 고기랑. 일단은 부엉이로다가 폭탄을 날리고 이파리 독 같은 거 날릴 수 있거든요. 공격하는 애 한 명 있다. 아, 너무 멀어. 좀만 더, 좀만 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아이! 좀만 더 가까이 가서 한번 더 날릴게요. 되나 여기서? 저기 안에 저기 맞네. 저쪽에 울타리 안쪽에 벌집포탄이랑 그 다음에 미쳐버린. 아이! 뭐야? 저기 방패 쪽에다가 하나 날려야겠다. 광인 폭탄. 오케이. 이렇게 돌아버렸고. 나팔수 벌집폭탄. 오케이.
저기 위에서 나 쏜다. 오오오오오. 아, 저거 잡으면 좋을 텐데. 여기다가 하나만 날리면 되는데. 좀 더, 아, 좀만 더. 아이, 좀만 더, 좀만 더. 저기가 중요하다, 저기가. 여기서 여러분들 부엉이 공격을 한 번 더 하고 갈게요. 거리가 너무 멀리 갔어. 저기 위쪽. 뭐지? 갑자기 왜 급해졌지, 애들이? 저 위에만 딜 하나만 들어가면 돼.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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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광희폭탄! 엉뚱한 데 터져버렸나요? 몰라, 가자. 가자, 이 정도면 갔다. 가자, 가자. 자, 화살. 이중활. 엔젤님 어서 오시고요. 지형지물을 이용합시다. 은폐, 은폐. 최대한 늦게 들켜야 돼. 위에 없죠? 위에 없고. 나팔수가 알면은 몰려오거든. 저기 있는 애 잡고 가자. 저기 있는 애, 이렇게 있는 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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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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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무기들 창을 들자, 창. 창을 들고 가자. 내가 살려면 어쩔 수가 없어. 잔인해져야 돼. 나팔수를 먼저 잡을까? 너무 정문인가 이쪽은? 얘네들 여기 안에서 뭐해? 얘네 이상한데 안에서? 힘쓰고 있는데요? 어우 샤발! 어우 샤발! 어휴 어휴 어휴, 야, 야, 이런, 야, 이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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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게임 이런 것도 아니야 이거? 아이씨! 아, 완전 당황스럽네 진짜. 아하, 들켜버렸다. 아이, 미쳐버리겠네. 아이씨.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그만 불어. 나팔 그만 불어. 뭐야, 왜 안 달아? 왜 안 죽어? 아, 이런 거 하는 줄 몰랐어. 아, 조졌다. 다 몰려왔다. 아.
야이씨. 근접이 최고다. 근접이 최고다. 근접이. 아이씨. 어우! 어우! 쉣! 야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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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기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저 위에서 딜이 오지게 들어오네. 저 망로 같은 데서. 저기 먼저 제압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파세! 오지마. 창내나. 아, 화력수 없다. 큰일 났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씨. 아, 아까 난 걔네들 뭐 하는지 좀 궁금해서 망설이기가 큰 건네요, 여러분들. <laughs> 괜히 망설였네. 아하이. 오, 뭐야, 얘, 화둔 방어술 쓰냐, 너? 참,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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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자, 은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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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폐. 잠깐만. 고기도 모자랄 것 같은데, 이거? 용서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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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와, 나와. 오케이. 나와, 나와, 나와. 제가 있는 거 모를 거야. 제압하기! 아, 왜 안 돼? 어우! 어우! 어우, 씨, 제발. 아, 참 없다. 어디서 그래, 너 어디서 그래? 야! 어우, 쉣! 아, 왠지 죽, 아, 안 돼, 안 돼! 오오오오오오. 저 위에서 쏘는 애들을 제압을 장궁으로 할 수 있었어. 장궁으로 좀 잡아봐야겠다. 장궁이 길었지. 오케이. 사거리가. 어디야? 어디서 쏘는 거야? 너냐? 너구나. 오케이, 머리. 저 위에 있는 애. 활, 활, 활.
왜 이렇게 안 죽어? 오, 왜 이렇게 안 죽냐 얘네. 막곤 있는 겁니까? 오케이. 어이! 아, 이거 불 붙여버렸네. 치사한 새끼들. 아유, 아유, 불이야! 아유, 불이야! 어유, 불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짐승을 내가 안 불렀구나. 일로와! 가서 좀 물어. 그거면 돼. 내려온다. 창은 아껴야 돼. 가까워졌으니까 여러분들 바꿀게요. 양손으로. 그렇지, 물어, 물어, 물어! 잘한다, 잘한다! 가서 물어, 가서 물어! 씩! 그렇지. 아, 고기 주고 할 거야. 아, 고기 안 줬다. 왜 하다 말어? 싸워, 싸워. 죽어버렸네? 몰랐지롱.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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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발! 아, 재정비, 재정비, 재정비. 재정비. 불 꺼, 불 꺼, 불 꺼. 아, 이번에 파밍 있는 거 다 쓰겠네. 아하. 근데 여러분들 아까 그 오두막에서 진짜 둘이서 사랑을 나누고 있던 겁니까? 뭡니까? 싸우고 있던 겁니까? 죽어, 이씨. 죽어, 이씨. 죽어, 이씨. 죽어, 이씨. 다 됐다, 됐다. 없다, 없다. 일단은 여기 저놈 죽이고 올게요. 이 새끼 죽이고 올 거야. 깔끔하게 처리하자. 빠세이, 씨. 빠세이. 빠세잉. 한 명 남았거든요. 로시안이. 아니구나. 어! 화살도 다 떨어졌어? 조졌다. 아, 저 근접 안 될 것 같은데? 어어어어, 씨.
어우, 저 무서운 것 봐, 저거. 어우, 부엉이로 공격 안 되나? 좀 빠진 다음에 부엉이로 여러분들 딜을 좀 넣어봅시다. 어디 있어? 러시안이 저기 있네. 벌집폭탄이 있거든요, 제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공격은 안 되나? 자, 아무것도 못하고 뱅뱅 돌고 있죠? 아, 없어, 없어, 없어. 아, 들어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화살 없다. 창. 아, 창 안 맞았어? 잠깐만요. 거리를 벌리고 몽둥이도 던질 수가 있거든? 일단 한손 몽둥이 좀 던져보자. 어딨어? 이리와. 외나무 다리에서 싸워보자. 야, 몽둥이 딜 괜찮은데? 어허, 어허, 어허. 싸워도 될 것 같죠, 여러분들? 양손으로 갈게요. 야! 야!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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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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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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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좀! 죽어주세요, 제발. 왜 이렇게 안 죽으세요? 좀비십니까? 어우, 씨. 몽둥이, 어우, 야, 어우, 쉣, 어우, 쉣. 잠깐만, 잠깐만. 몽둥이 불 붙이자 가자고, 잠깐만. 아야. 와, 맵집 봐라. 거의 다 잡았는데, 한 방인데, 이제. 불 붙여서 던져볼까? 도망가기는, 예라이! 이건 멀리 안 날아가는구나. 멀리 안 날아가는구나. 예라이! 죽어! 죽어! 죽으라고! 어우, 됐다. <laughs> 몽둥이 던져서 잡는 건 처음이네. 랑랑님 어서 오시고요. 이거 빡셌다.
Darwenja!
얘도 이제 내가 가져가는 건가?
Hey, meklevdi markava!
Winja warata.
웬자족 말하네?
Shrash. Ta Izila Santa Dachai Magam. Santa Izila Sushdugistaris Batai.
아, 이러니까 죽이고 싶다. 죽여버려 그냥.
Sushalhain winja dagwash. Nu sushalhain guanam.
Purkalash! Wenja purkalash dachayam. Dahata. Koti chutstor. Tachisla.
Pur kalash tachisla dachaita.
네, 어서오세요 메롱님.
Unu, guash.
Wash! Tiwenja mim guama!
웃기고 있네. 처맞아야 만들 거야 임마?
Winja poshta.
웃기고 있네. 아, 됐다. 됐다. 여러분들 우담족도 데리고 오고 이질라족도 데리고 오고 나 진짜 싫어하겠는데 애들이?
Quai shwadar chagwaifa.
Izila pasti.
이거 이제 폭탄 만들 수 있나봐.
Nashwadar hasam! Tachisla di baram.
오, 딜하자고 이건가.
Pur kalash.
부르카라시.
Ai, minasham sushalhain.
Umana! Nashan hamagam!
일단 거기 있어. 너무 오자마자 잘해주면 안 돼. 너도 그렇게 환영식 당한단 말이야 임마.
Tiwalkau himisu fumaiga! Aishim laushta! Mutisakush wenja!
Wal kauhibi, tahai salwaya.
뭐가?
Umana! Mi gauchata.
나 사실 여자야.
Izilai sashman. Hahatra shwagai.
씨앗 두고 경기에서 힘을 겨룬다.
Masiwandar sashman drash.
음식을 만드는 씨앗이 있다고?
Hashaugas naichash. Sashman tashyata nupalhu wenjai hatradata.
웬자족 음식이 좋은가?
Su gaujata, ma u twarshi suman.
하지만 너 우리에 있어.
Umana!
하지만 너 우리에 있어.